안녕하세요, 마요네즈입니다. 요즘 도로 보면은 전기차들 정말 많죠. 근데 서킷에서도 전기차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은 대세라고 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떤 전기차들이 어떤 레이스를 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자, 첫 번째 소개할 레이스는 포뮬러 E입니다. 전기차 레이스 중에서는 단연코 포뮬러 1급이라고 봐도 좋습니다. 전기차 시장이 점점 커지면서 포뮬러 E 참가하는 제조사들도 정말 많은데요. 일단 메르세데스 벤츠가 있고 BMW, 아우디, 포르쉐, 그다음에 푸조 시트로엥이 하고 있는 DS, 그다음에 닛산, 재규어가 여기 참가하고 있죠. 포뮬러 E의 가장 큰 특징은 도심에서 레이스가 치러진다는 점입니다. 내연기관 자동차와 달리 소음이 거의 없고 배기가스가 없어가지고 도심에서도 레이스를 해도 오염물질이나 공해가 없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상징적으로 그렇게 도심 레이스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또 다른 특징은 팬들이 참여할 수 있는 레이스라는 점이에요. 레이스 전에 드라이버들은 팬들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투표를 받는데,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한 드라이버에게는 팬 부스트라고 하는 추가 출력을 쓸 수 있는 혜택을 부여합니다. 근데 포뮬러 E가 몇 가지 단점도 좀 있어요. 주로 도심에서 진행하다 보니까 시가지 서킷의 특성상 사고가 좀 자주 나는 편이에요.
Into the last corner of the race, Heidfeld goes to the inside line and they make contact and they're both off. And that's an accident for Nick Heidfeld.
그리고 그게 아니면 꽤 지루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최근에는 기술적인 발전을 위해 가지고 제조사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이 제조사들이 지금 서킷을 하나 둘 떠나고 있습니다. 그 점은 좀 포뮬러 E한테는 굉장히 큰 위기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벌써 BMW, 아우디가 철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메르세데스 벤츠 EQ가 조만간 또 철수를 할 예정입니다. 올해가 마지막 시즌이었거든요. 포르쉐도 지금 참가는 하고 있는데 포르쉐는 역시 레이스를 길게 하는, 한 시리즈에서 길게 있는 브랜드는 또 아닙니다. 그래서 조만간 포뮬러 E에서 철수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거죠. 이렇게 독일의 중요 제조사들이 빠져버리면 아무래도 포뮬러 E 규모가 좀 다소 축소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한때 작년이죠. 작년에 포뮬러 E가 한국에서 열린다라는 이야기도 있었는데 이게 코로나 사태 이후부터 이 소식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져버렸어요. 그래서 조만간 한국에서 다시 서울에서 그것도 포뮬러 E가 열리는 걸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가장 주목받고 있는 전기차 레이스 중에 하나가 ETCR이에요. ETCR은 원래 TCR에서 시작한 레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일상과 가장 가까운 해치백이나 컴팩트 세단들을 전기차로 개조하는 touring car 클래스가 ETCR입니다.
그래서 race car 근본 구조는 WTCR과 거의 동일해요. 다만 좀 다른 점이라면, 좀 다른 점이 아니죠. 아주 많이 다른 점인데 내연기관이 아니라 electric powertrain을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출력은 410마력 정도고 최대 출력은 한 680마력 정도가 나와요. 근데 이 정도면은 뭐 WTCR보다 엄청 빠른 셈이죠. 게다가 전기 모터기 때문에 스타트에서 압도적인 차이를 보일 겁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가령 아이오닉 5나 EV6만 해도 스타트가 엄청 빠르잖아요. 그래서 ETCR과 WTCR이 동시에 달리면 아마 ETCR 쪽이 압도적으로 빠를 거예요. 근데 전기는 어디서 충전해야 되는 걸까요? 사실 이게 전기차 레이스에서 가장 까다로운 문제이긴 합니다. 포뮬러 E는 예전에 그래서 두 대 차를 갖다 놓고 pit in 한 다음에 충전이 완료된 차를 바꿔 타는 방식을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런 방식은 예산에 제한이 있는 ETCR에는 맞지 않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ETCR은 서킷에서 바로 충전을 하는데 여기에 놀랍게도 현대차의 수소 연료전지 스택이 발전기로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수소만 채워서 오면 서킷이 어디에 있던 언제든 전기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발전기는 현대팀뿐만 아니라 다른 팀들도 이용하는데 어쩌면은 먼 훗날에 현대차는 수소 연료전지 race car만을 위한 레이스를 만들려고 할지도 모르겠어요. 자, 이 레이스는 사실은 전기차만을 위한 레이스는 아니에요. 하지만 전기차가 내연기관 race car와 비교했을 때 얼마나 빠르고 얼마나 강력한지 명쾌하게 설명해주는 레이스입니다. 파이크스피크 힐클라임은 1916년에 시작돼가지고 올해로 약 100년을 맞이한 레이스예요. 콜로라도에 있는 로키 산맥에서 가장 높은 구간을 약 한 20km 정도 달리는 레이스입니다. 근데 낭떠러지가 워낙 많아서 각 한 대씩만 출발하는 그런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리즈 밀렌이 현대 제네시스 쿠페를 가지고 우승하기도 해서 한국에서도 좀 유명해졌던 그런 모터스포츠입니다. 근데 여기에 아주 낯선 존재가 등장을 합니다. 2018년 폭스바겐이 IDR이라는 전기 race car를 가지고 와서 풀코스 기록을 압도적인 수준으로 갈아치웠습니다. 당시 파이크스피크 힐클라임에 출전했던 race car들의 기록들이 대략 10분, 9분, 10분 남짓이었어요. 근데 폭스바겐이 기록한 기록은 7분 57초입니다. 그러니까 1분 이상 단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파이크스피크의 이 전기차만큼 적합한 차도 없다라는 걸 폭스바겐 IDR이 증명을 한 셈이에요. 왜냐하면 여기가 한 해발 4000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에베레스트의 한 절반 정도 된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는 놀랍게도 수목 한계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도 공기가 희박해서 자랄 수 없는 곳이에요. 근데 내연기관 자동차는 뭐가 있어야 움직이죠? 공기가 있어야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흡기 엔진은 파이크스피크 가면 힘을 못 써요. 2차 대전 전투기들 보면 왜 실린더 엔진을 썼던 그 전투기들은 터보차저를 다 갖고 있었잖아요. 이제 그 고도가 높으면 공기가 희박하니까 그거랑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공기가 희박하기 때문에 자연흡기 엔진들의 출력이 떨어져요. 근데 전기차는 그런 게 필요 없죠. 그래서 끝까지 가지고 있는 출력을 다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1분이라는 시간을 줄일 수 있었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까 왜 우리 수소연료전지 레이스 car 얘기했잖아요. 그 차는 아마 hill climb 파이크스피크에 가면 그렇게 좀 힘을 못 쓸 것 같긴 하네요. 자, 파이크스피크 이야기를 했으니까 트랙을 조금 벗어나가지고 우리 오프로드로 좀 계속 가봅시다. 오프로드 레이스 하면 가장 먼저 뭐가 떠오르세요? 다카르죠. 근데 전기차를 위한 세미 다카르 같은 레이스가 새로 생겼습니다. 바로 익스트림 E입니다. 익스트림 E는 운영 방식은 다카르랑 비슷해요. 전 세계 오지를 다 돌아다닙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만 골라서 찾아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바다가 보이는 해변을 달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눈 덮인 아이슬란드 지형을 달리기도 합니다. 거기 이제 북극 지형이라고 지정을 해놨어요. 그리고 사막도 갑니다. 근데 이렇게 오지를 돌아다니는 거는 환경의 중요성을 좀 알리고자 함이에요. 그래서 이런 곳들을 무대로 정했는데 올해 처음 시작을 했고 벌써 4번 정도의 레이스가 진행이 됐습니다. 여기 사용되는 race car는 스파크하고 윌리엄스에서 제작한 오디세이 21이라는 차입니다. 근데 출력은 약 530마력 정도고 모터 토크가 워낙 강해서 뭐 사막의 모래에 빠져도 금방 탈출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근데 기술의 상당 부분을 포뮬러 E에서 가져왔기 때문에 사실상 개발비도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에 니코 로스베르크하고 젠슨 버튼 같이 전 포뮬러 1 챔피언들이 팀을 만들어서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레이스 형태로만 보면 다카르처럼 랠리 형태로 진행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기차다 보니까 이제 수백 킬로를 한 번에 달리고 또 충전하고 그래서 수천 킬로를 다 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약 10킬로 가량의 이 공간을 정해놓고 head to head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오프로드를 달리는 buggy car들이라고 보통 생각하면 왜 내연기관 엔진의 그 사운드들이 빵빵 터져 나와서 뭔가 좀 거칠고 터프할 것 같은데 전기 모터 소리만 나니까 약간 귀엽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아직 시작되지는 않았지만 FIA가 드디어 GT 레이스에도 전기차를 위한 카테고리를 만들었습니다. 바로 Electric GT인데요. Road car를 베이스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외 나머지 대부분의 샤시 규정은 GT3 규정을 다 따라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거는 사륜구동도 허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터를 이용해 가지고 torque vectoring을 구현하는 것도 허용을 합니다. 원래 race car에는 전자장비가 지나치게 개입하는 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근데 재밌죠? Torque vectoring이라던가 사륜구동까지 다 허용을 한다는 게 말이죠.
지금 규정상 출력은 580마력에서 최대 900마력 정도까지 낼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사실은 GT3 클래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지금 LMP2보다 오히려 출력이 더 높은 상황이거든요. 근데 출력이 아무리 높아도 aero parts가 충분하지 않으면 결국 타이어만 달아 없어지니까 아마 팀들은 최대 출력까지 다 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충전은 최대 700kW급 고전압 시스템으로 충전이 된다고 해요. 다만 아직까지는 완전 충전하고 나서 몇 킬로 정도 달릴 수 있는지 뭐 그런 부분은 밝혀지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 레이스가 언제 시작이 되는지도 아직 공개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아마 지금쯤이면 FIA 사람들이 뭐 각 자동차 제조사를 돌아다니면서 레이스 참가를 위한 영업을 열심히 하고 있긴 할 거예요. 그래서 빠르면 몇 년 안에 제대로 된 electric GT 레이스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외에도 최근에는 뭐 맨TT 같은 모터사이클 레이스에도 전기 바이크들이 참가를 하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포르쉐는 최근에 미션 R이라는 전기 레이스카 컨셉트를 발표하기도 했죠. 그만큼 지금 전 세계 자동차 제조사들이 전기차를 중심으로 모터스포츠 활동을 옮겨가고 있다고 해도 좋을 겁니다. 근데 팬의 입장에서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바로 사운드죠. 레이스를 보는 큰 즐거움 중에 하나가 이 우리가 평소에 들을 수 없는 호쾌한 사운드를 들으면서 에너지를 충전하는 건데 그게 없다는 게 좀 개인적으로 좀 못내 아쉽긴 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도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양보해야 될 건 양보해야겠죠. 자, 다음에도 좀 더 재미있고 다양한 모터스포츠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요네즈였습니다.